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너프 메가 엔스트라이크 사이클론 쇼크라는 제품입니다. 인터넷에서 한 2만원대 중반의 가격에 판매가 되는 제품인데요. 최대 거리가 23m 정도 나가는 제품이고요. 뭐 보면 알겠죠. 해즈브로에서 나온 거고 총알은 6발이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는데, 기존의 그 너프 총알에 비해서 좀 큰 사이즈죠. 큰 사이즈의 제품인데, 자, 어떤 건지 뒤부터 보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6연발 연사되는 제품이고요. 이게 뭐야? 이거 뭐지, 멋있어 보이는데? 이거 총알 끼우는 것 같고요. 빅쇼크라는 제품도 있고, 요게 제품에 따라서 길이가 이렇게 있습니다. 나갈 수 있는 길이가 있는데, 이게 이제 직선거리로 나가는 게 아니고요. 이렇게 곡선으로 갔을 때 최대 거리가 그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밑에 보시면, 자, 제품 코드가 A9353 너프 메가 사이클론 쇼크 너프 엘리트 메가라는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구성품은 설명서 하나 들어있는데 한글이 아니고 그냥 영문으로만 되어 있는데 별로 어려운 건 없고요. 총알 꽂으신 다음에 뒤로 장전했다가 발사하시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이제 끼는 제품이 있죠. 뭐야, 총알이 자꾸 걸리는 제품이 있고 안 걸리는 제품인데 이런 건 잘 안 걸린다는 얘기겠죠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총알 6개가 들어있습니다. 6개가 들어가 있는데, 아까 다트 총알 어디 갔느냐. 자, 다트 총알도 여기 구멍이 나 있긴 한데 여기 구멍이 나 있어요. 이게 그 멀리서 쏘는 거 밖에서 들으시면은 휘 하고 휘파람 소리 들립니다. 저번에 그 연서랑 조카랑 갖고 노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. 자, 고무 재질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부드럽긴 하고 이렇게 쑥쑥 들어가고요. 이게 뭐 눈에 맞아도 실명의 위험은 없다고 그러는데 이게 메가다트 같은 경우 좀 위험하겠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비전 고글 같은 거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네, 비전 고글이 이런 건데 뭐 굳이 이거 사실 건 없고요. 그냥 집에 있는 거 안경이나 스포츠 뭐 그 안경 뭐 아니면은 그 비비탄용 해가지고 대형마트 가시면은 한 3,000원 정도 판매되는 거 그 정도만 있으셔도 눈에 맞아도 그 보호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소리 밖에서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길이 같은 경우가 가로가 41cm, 폭은 여기 뭐 폭이 애매하다. <laughs> 자, 제가 직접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 길이 보게 되시면 36cm고요. 그 다음에 대각선 쪽으로 재보시면 한 38cm 정도 되는 거고요. 무게가 좀 묵직합니다. 제가 뭐 따로 한번 재봤는데 한 580g 정도? 그 무게는 꽤 묵직한 편이니까 좀 아이들이 손짓 드시기에는 좀 제 손에도 약간 들기에 그립감은 괜찮은데 이 무게가 묵직해가지고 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그래서 좀 영화 같은 데서 보면 이런 거 들고 잘 싸우긴 하는데 쉽진 않죠. 자, 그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, 자, 메가라고 위쪽에 써 있고요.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망원경 그런 같은 거 이제 연결하시면 되겠고, 자, 이쪽 이제 돌아가게 되어 있고, 그다음에 자, 앞쪽에 보시면 오, 무서워. 자, 무슨 레이저포 나가는 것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, 주황색과 빨간색 조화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좀 약간 좀 색상이 좀 밝고 파란색에 빨간색에 분홍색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아마 그런 이유가 미국 같은 데서는 애들이 이런 거 갖고 다니다가 저기 진짜 총처럼 돼 있으면 그 경찰들이 막 진짜 막 총 쏘고 막 그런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엔스트라코 써 있고, 자, 뭐 별다른 사이클론 쇼크라고 이쪽에도 멋있게 써 있습니다. 써 있고 무게 묵직하게 되어 있고요. 너프라고 써 있네요. 자, 끼우시는 방법은 그냥 옆에다 그냥 끼우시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써서 자, 돌리시면서 6발, 자, 장전해 줍시다. 이게 같은 경우에 직선으로 잘 안 나간다고 바람 부는 데서는 더 잘 안 나가겠지만 이 총알도 쓰시다 보면 좀 휘어지더라고요. 아무래도 좀 긴 장총 같은 경우에는 끼우시면서 이게 좀 총알이 또 이렇게 휘어지기도 하잖아요. 눌리기도 하고, 이게 눌리게 되면 또 정확하게 앞으로 안 나가더라고요. 자, 물론 뭐 조용한 바람도 안 부는 실내에서 가만히 보신다면 뭐 괜찮을 거 앞으로 잘 나갈 수도 있겠지만, 자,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 뒤쪽에 요 부분을요, 뒤쪽으로 놓으셨다가 놓으시면 장전되는 거고요. 자, 우선은 그냥 한번 써봅시다. 발사! 오, 깜짝이야. <laughs> 상당히 강력하고요. 자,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레고 물통인데요. 자, 레고 물통에다가 일반 너프, 자, 제품 가져다가 한 1m 정도에서 뒤에서 발사. 자, 안 넘어지죠? 자, 비슷한 거리에서, 자, 메가너프 발사. 그냥 넘어지네요. 성능 자체가 상당히 강력하다는 그런 파워 되겠습니다. 밖에 나가서 한번 쏴봐야겠네요. 자, 직선으로 한번 쏴보겠습니다. 오, 쭉 날아가고, 이 휘파람 소리. 이번엔 곡선으로. 자, 20m 거리에서 카메라를 맞히는 단비스였습니다. 아, 사격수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. 근데 꽤 소리가 휴 나는 게 신기하기도 한데, 어떻게 보면 그 전쟁터에서 총 쏘는 모습, 그런 느낌도 들기도 하고요. 꽤 독특한 느낌이 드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너프도 보면 참 종류가 많아가지고 참 뭘 고르기도 애매하고, 그렇다고 뭐 저 같은 경우 뭐 보여드리는 입장에서 이거저거 보여드리지만 여러분 입장에서 뭐 종류별로 다 살 수도 없는 문제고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너무 커가지고 솔직히 권해드리긴 좀 그렇습니다. 지금 조카 거의 키만 1m가 넘는 그런 크기여가지고. 근데 이거 재밌긴 재밌죠. 그냥 대놓고 쏘면 저번에 조카랑 같이 노니까 서로 사격 연습하고 그러면 되게 좋고요. 이거는 뭐 뒤에 땡기는 소리만 해도 아, 이건 뭐 진짜 소리가 장난이 아니죠.
총알이 들어있었네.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 자, 이런 제품도 들어가 있고, 자, 아무래도 이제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좀 지금 이걸 들다가 이걸 드니까 무슨 저 아령 들다가, 예, 역기 들다가 아령 손에 드는 거 <laughs> 그런 거 드는 느낌? 아주 그냥 쌈박한 느낌, 가볍게 이렇게 뭐 그냥 뭐 권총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요거보다 저 메가 제품도 조금 작은 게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뭐 그런 것도 이제 하나둘씩 보여드리면서 좀 찾아보게 될 것 같은데, 연서가 요거는 하나 달라 그러더라고요. 보통 이제 너프총은 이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왜 메가총은 좋아하지? 아마 소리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하여튼 이렇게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제품이고요. 가격은 2만 원대 가격에 인터넷 쇼핑몰에서 판매하니까 대형마트보다 좀 싸더라고요. 그런 거 좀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서 노시는 건 상관없지만 남들하고 같이 노실 때 같은 경우에는 꼭 비전 이전 제품은 아니더라도 그냥 안경이나 스포츠 고글 그런 거 하나 꼭 끼시고 하셔야지, 괜히 눈 같은 데 맞으시면 뭐 병원 같은 그 돈이 억수로 깨집니다. 그런 거 안전 항상 조심하시고요. 재밌게 즐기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여기 총알이 없지? 왜 안 나가? 아, 한 발밖에 안 끼구나. 으아, 레고 죽었다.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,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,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. <laughs>